네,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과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아멘. 지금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그의 백성에게 무엇을 주시는가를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애굽에서는 뭘 보여주셨죠? 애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죠. 여호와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애굽을 나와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우기 전까지는 그 길을 인도하시면서 백성들에게 나는 너에게 이러한 것을 줄 수 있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보였던 게 무엇이었습니까? 그런데 같은 맥락이죠. 자, 처음 보여주신 것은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우리를 치료하신다는 것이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의미적으로 온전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온전하게 하다. 병 고치는 것도 맞고 또 문제 해결해 주는 것도 맞고 어려움을 풀어주는 것도 맞는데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5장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하늘들 안에 계신 너희 아버지는 어떤 분이십니까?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SS 때 되어라. 이 에이미 동사의 명령형입니다. 즉 이게 지금 보니까 동사와 직설 미래형이고 동사 명령 현재형입니다.
그러므로 되어라 혹은 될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Ἔσεσθε οὖν ὑμεῖς τέλειοι, 온전한 자들이 되어라. 아니면 온전한 자들이 되어졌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ὥσπερ 뭐뭐와 같이, ὁ πάτερ ἡμῶν 너희의 아버지와 같이. 근데 그 아버지 어떻게 계십니까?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어디서 많이 본 소절이죠. 주님의 기도에서요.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하늘뜰 안에. 아버지는 어디에 계십니까? 하늘뜰 안에 계십니다. 어떻게요? τέλειος ἐστιν, 온전하심. 하늘뜰 안에 계신 너희 아버지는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한 자들이 되어라. 자, 그럼 아버지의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입니다. 그 온전함을 뭐라고 하냐면 사랑이다라고 하죠. 이 마태복음 5장 말씀에 앞에서 보시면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그러니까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원수도 사랑해라. 또 너희를 박해하고 못살게 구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러면 너희가 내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방인에게도 문안하는 것. 자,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방인에게 문안하는 것은 율법 사회에서는, 유대 사회에서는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없을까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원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에는 이, 그 다음 또 뭐였죠? 눈에는 눈, 갚아야 돼요. 이게 율법사예요. 자기를 박해하면 같이 싸워야 돼요. 이게 율법사예요. 그리고 이방인에게 문안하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이방인하고 겸상도 안 됩니다. 율법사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율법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주님 뭐라고 했습니까? 원수를 사랑해라. 또 박해한 자를 위해서 기도한 자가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이방인에게 문안하는 것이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온전하심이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율법을 지켰느냐, 내가 주일을 잘 지켰느냐, 예배를 잘 드렸느냐, 이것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사랑이 되어졌느냐, 내가 얼마나 사랑을 하느냐가 문제인데, 사랑을 내가 하면 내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되어져라, 사랑이 되어져라, 또 겸손이 되어져라, 거룩이 되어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사랑을 나타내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되어져서 사랑을 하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그래서 이 말씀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생각해보면 너 아버지와 똑같이 되라 이 말이죠. 아버지와 똑같이 되어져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 같은 존재적 상태로 바꿔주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나는 너를 나와 똑같은 존재적 상태로 만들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회당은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모인 곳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셨죠? 묻은 드러나라. 그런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되어진 자들을 뭐라고 한다고요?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건물 교회의 의미가 아니라 부름을 받아서 말씀대로 되어진 그 사람이 누구예요? 교회가 됩니다. 에클레시아. 우리말은 교회니까 어떤 건물적인 것을 말할 수 있는데 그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적인 의미를 봤을 때는 부름을 받았으니까 어떻게 되라는 걸까요? 그냥 불렀어. 끝이 아니라 부름을 받은 자와 연합되어지는 거죠. 부름을 받은 자와 연합되어진 자라. 그 사람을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교회라고 말하면 좀 멀게 느껴지는데 에클레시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진 자, 누가 불렀어요? 하나님이 부르셨죠. 부르신 자와 연합되어진 자가 에클레시아고, 에클레시아가 된 자를 뭐라고 그래요? 온전한 자. 그 사람을 치료하겠다는. 그러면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지금 하나님이 치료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아직 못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리 오너라 아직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분리되어 있고 그 사람은 눈먼 자고 절름발이고 문둥병자고 안전병이고 소경이고 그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리 오라, 내가 너를 치료하겠다 하셨을 때 그 부름을 받고 나갔을 때, 말씀대로 되어졌을 때 온전한 자가 되어지죠. 그 사람이 바로 온전한 자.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바꾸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교회만 출석하고 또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 교회에서 하는 뭐 커리큘럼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래서 내가 교회 소속이 되었기 때문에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과 연합되어진 자, 나를 부르신 그분과 연합되어졌을 때 나를 에클레시아라고 말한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인도하신 곳이 엘림이셨습니다. 엘림은 강하다는 뜻이죠. 강하기 때문에 강하다는 의미는 또 다른 의미로 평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평안. 왜요? 우리 솔로몬 시대나 다윗 시대는 강했죠. 다윗이 강했어요. 그리고 솔로몬도 지혜로 강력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라가 평안이죠. 강력하다는 것은 단순히 힘세니까 폭군이고 폭력적이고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평안입니다. 그 나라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 나라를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로 강하다. 그러므로 평안을 누리게 했다는 거죠. 우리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주님이 구원을 하고 나서, 주님이 병 고침을 받고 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어떻게 가라? 너는 평안해졌다. 평안해졌다. 하나님의 뜻인 온전함이 이루어진 자에게는 평안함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온전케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평안하게 하십니다. 이걸 주겠다는 것이죠. 온전하고 평안함을 누린 자들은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게 뭐였죠? 하늘 양식이죠. 16장에서 이제 엘림과 시내산 사이 신광야에 들어왔을 때 양식이 없을 때 양식을 주셨습니다. 양식을 주어서 먹게 만듭니다. 단순히 만나를 먹였다. 와, 하나님의 기적이다. 40년 넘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다. 이건 기적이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정답이 아니라 뭘 바꿔야 돼요? 내 양식을 바꿔야 돼요. 내가 먹어야 될 양식을 바꿔야 돼요. 내가 지금까지는 내가 찾아서 먹었고 내가 가지고 있던 걸 먹었다면 이제 누가 준 걸 먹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걸 먹어야 돼요. 하늘 양식을 먹으라는 겁니다. 하늘 양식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양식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양식만 먹으면 될까요? 물도 마셔야 돼요. 오늘은 반석에서 생수를 주신 하나님, 네, 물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반석에서 물을 주십니다. 자, 신광야에서 떠나 르비딤의 이름이다. 르비딤. 르비딤이라는 단어를 추적해 보니까 펴다, 또 기운을 회복하다, 위로하다, 펼치다 이런 뜻의 라파트에서 유래를 했네요. 레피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쉬면서 회복하는 곳이죠. 쉬면서 회복하는 곳이 르비딤입니다. 그러면 르비딤에서 쉬면서 회복하려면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 보약도 있어야 되고 마실 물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 되겠죠. 그런데 뭐가 없어요? 물이 없어요. 어? 쉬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요. 물이라는 것이 단순히 내 갈증을 해결하는 물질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의미를 말하죠.
창세기 1장에서 말하는 물이 모이라 할 때 그 물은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말씀 자체이신 그리스도를 의미하시기도 하고요. 또 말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물은 이거다 라고 딱 단정 지을 것이 아니라 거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는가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물이 없습니다. 쉬는 곳에서 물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람들이 왔는데 우리 그러면 쉼이 없으면 뭔가 좀 불안하겠죠. 자, 그래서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원망을 하는데 모세와 다투면서 돌을 던질 만큼 사람들의 마음이 분이 가득했습니다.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모세라도 죽여버리자 그렇게 생각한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손에 들고 있는 지팡이로 호렙산의 한 바위를 치라고 하시죠. 그리고 그 바위에서 물이 나왔습니다. 6절 말씀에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네, 호렙산에 있는 반석에서 쳤습니다. 광야로 나와서 먹을 양식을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이제는 물도 여호와께서 주셔서 마시게 하십니다. 그런데 물을 어디서 나오게 하세요? 반석에서 나오게 하셨죠. 이 반석이 누구이고 무엇인가를 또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되겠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반석이라는 것에 물이 나옵니다. 양식이나 물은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죠. 다시 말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영적 존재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양식과 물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의 목마름 혹시 아니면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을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가서 일해야 돼요. 돈 없으면 가서 내가 돈 벌어야죠. 누가 가만히 앉아있으면 누가 먹고 사세요 하면서 돈을 주시진 않을 것 같고, 물론 주셨다는 이야기도 많고 주셨다는 간증도 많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돈이 없으면 돈을 벌어야 되겠죠. 지금 성경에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영적 양식을 먹은 것처럼 영적인 만족을 누려야 된다. 그 영적 만족은 누구로부터 옵니까? 반석으로부터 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만나를 주셔서 양식이 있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물을 주셔서 만족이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물과 관련된 사건 중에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 아시죠? 요한복음 4장에서요.
여인에게, 주님께서 여인에게 물 좀 달라 하셨고 여인은 왜 나에게 물 좀 달라 하십니까? 라고 합니다. 다시 주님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신 줄 알았다면 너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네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라고 하시죠. 여자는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만 듣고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어떻게 생수를 줄 수 있습니까? 라고 다시 질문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다시 이 물을 마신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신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뭐죠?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네 남편 데려오라고 합니다. 남편 데려오라. 남편이라는 의미가 단순히 내 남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여자가 남자가 10명 있든 수명 있든 예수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실제로는 상관이 없어요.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남편은 누구예요? 저는 아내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그걸 말씀하고 그 육신의 남편, 육신의 아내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여자가 남자를 5번이나 바꾸고 6번째 남자와 살고 있느냐? 만족이 안 된다는 거죠. 단순히 자기 말 안 들어줘서 자기 편 안 들어줘서 만족이 아니라 뭔가 부족함이 있다는 거죠. 남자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부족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 남자 버리고 와라. 근데 그래서 그 남자하고 이혼 도장 찍고 온나? 이게 아니라 그 남자가 아닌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죠. 그럼 내가 예수님이 너 나하고 혼인도장 찍자 그래서 오라고 했을까요? 아니죠. 예수님이 그 여인의 만족이 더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르비딤에서 나오는 이 생수는 단순히 와 기적이다가 아니라 만족을 주시는 거죠. 양식도 주시지만 뭣도 주신다? 만족도 주신다. 육신의 만족이 아니라 영적 만족을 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은 영적 만족을 어디서 누리실까요? 영적 만족이라고 생각하는데 돈이 있어야 만족이야. 영적 만족이라고 하는데 남편이 내 말 잘 들어줘야 내가 만족해. 내 자식들이 내 말 잘 들어줘야 내가 만족을 해. 그게 영적인 만족이에요? 육적인 만족이에요? 섞여버렸죠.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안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즉 샘의 근원을 그 안에다 설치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조금 더 그 주님의 대화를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네 안에 들어가 버리겠다는 거죠. 내가 네 안으로 들어가 버리겠다. 그게 샘의 근원이 들어가 버린 것입니다.
샘의 근원이 설치되어졌으니 물은 언제나 물이 흐를 것이며 언제든지 마실 수 있고 언제라도 누구에게든지 나눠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만족입니다. 만족은 단순히 나만 먹고, 네, 짰나 봐요. 나만 이렇게 먹고 맛있겠죠 하고 끝내버리는 게 아니에요. 만족은 나 때문에 누군가 더 행복해져요. 나 때문에 누군가 더 힘이 나요. 내가 만족함으로 인해서 누군가 더 살맛이 나게 만들어줘야 하는 거죠. 이게 만족이죠. 다른 사람 죽든지 말든지 다른 사람은 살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나만 살면 돼. 이게 만족 같지만 결국 이건 만족이 아니죠. 진짜 만족, 참된 만족은 나도 살고 옆에 사람도 살리는 겁니다. 이게 생수죠. 그의 안에 설치된 샘의 근원. 자, 앞에서 말씀드렸죠. 지금 여인과의 대화의 핵심은 뭔가요? 남편하고 이혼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네 안에 들어가겠다는 거죠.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내가 샘의 근원이 되고 내가 너의 만족이 되어줄게. 이 말씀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주님의 대화의 핵심은 내가 너의 남편이 되어주겠다. 고 말씀하신 거죠. 주님께서 남편 되어주겠다고 하니까 또 이상한 사람들은 아닌데 마리아가 그 막달라 마리아가 엄마죠. 또 다른 마리아, 그 마리아하고 결혼 안 했어요? 네, 그런 이상한 소리 할까봐. 주님은 육신적인 결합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남자가 자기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한 몸을 이루지 하나가 되는 거죠. 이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샘의 근원을 설치하겠다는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을 그 안에다 넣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만족을 못 느끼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건 뭐예요? 단순히 돈이 없어서, 남편이 말을 안 들어줘서, 자식들이 말을 안 들어줘서 아닙니다. 실질적으로는 내 마음에 뭔가 불편한 거예요. 내 마음에 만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다른 증상으로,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 여인은 결혼을 몇 번 했어요? 5번. 자기의 부족함이, 자기의 이 불만족이 결혼으로 5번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헤어지고 6번째 남자하고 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이 여자를 찾아간 거죠. 내가 너의 만족이 되어줄게. 내가 너의 기쁨이 되어줄게. 어디서요? 네 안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가성 여인과의 어떤 육체적 결합 아니면 육체적 연합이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주님이 말씀이 되셔서 그 여인의 마음에 들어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이 누구입니까? 샘의 근원이고, 그렇다면 주님이 주시는 게 만족이라면 주님이 반석이 되는 거죠. 르비딤에서 바위를 쳐라. 그러면 그 바위에서 물이 나와서 백성들이 마실 것이다. 그 말은 뭔 말이에요? 물 자체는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시는 거죠. 물은 만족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면 물의 근원이 되는 그곳은, 그 바위는 누구죠? 바로 주님이시죠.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을 샘의 근원이라고, 생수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샘의 근원이 없으니까 물을 채워줘야 돼요. 계속. 저희 시골에 가면 논이 하나 있습니다. 그 논 옆에 조그만 방죽이 하나 있어요. 그 방죽은 물이 계속 흘러나와요. 그리고 그 논에도 물이 계속 흘러요. 농사지을 때는 그건 좋은 건 아닙니다. 물이 계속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그쪽에서 샘이 있으니까. 샘이 있으니까 물이 없어야 될 때인데도 물이 있어. 자, 주님 자체가 샘의 근원이시고 이 샘이 있어야만 내가 만족을 누립니다. 샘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샘의 근원이 없으면 내가 만족이 없습니다. 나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주님이 안에 계셔서 만족이 넘치시고 만족이 넘쳐서 행복하시고 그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